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깨 관절의 안정성 향상을 위한 운동을 준비해봤어요. 운동하기 전에 먼저 어깨를 가볍게 풀어줄게요. 양손 등 뒤로 깍지 껴서 손바닥 마주보고 팔꿈치는 구부린 상태예요. 어깨를 뒤로 젖혀 날개뼈끼리 꽉 조여주고 천천히 힘 푸는 걸 반복합니다. 가슴 앞부분은 확장되고 등 뒤는 좁아지는 느낌으로 10회 반복해주세요. 뒤로 젖혀낸 상태에서 팔꿈치까지 완전히 펴낸 후 올렸다 내렸다 반복합니다. 몸통이나 턱이 들썩하지 않게 체간을 잘 잡아주면서 10회 반복합니다. 본 운동에서는 등 뒤로 팔을 뻗어내는 동작들을 해볼 거예요. 척추를 사선 일직선으로 유지하고 짐볼의 네발기기 자세로 준비합니다. 짐볼이 없으면 소파나 의자로 대체합니다. 한쪽 팔은 골반 옆에 두고 안정적으로 버텨볼게요. 이때 허리가 과신전되거나 날개뼈가 등 뒤에서 돌출되지 않게 하고 몸통 회전은 나오지 않게 복압을 유지해야 합니다. 팔을 곧게 뻗어 골반 옆에 위치시킨 후에 뒤로 최대한 뻗어내는 걸 반복합니다. 팔이 벌어지지 않게 조여주면서 진행하고 동작들은 15회씩 3세트 권장합니다. 흔히 알고 있는 삼두근 말고도 삼각근 후면, 대원근, 광배근 등이 주로 사용되는 동작이에요. 두 번째 동작입니다. 팔을 뒤로 뻗어낸 상태에서 팔꿈치만 굽혔다 폈다 반복합니다. 끝범위에서 삼두근을 쥐어 짜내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. 세 번째 동작입니다. 팔을 뒤로 최대한 펴낸 상태에서 1, 2cm만 더 보내주는 느낌으로 반복합니다. 세 동작을 15번씩 한 세트로 해서 3번 반복해주세요. 이번 운동 역시 쉽지 않네요. 네발기기 자세는 척추 관절에 가해진 압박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코어 운동 티칭할 때 기초 동작으로 많이 응용하기도 합니다. 작은 움직임으로 큰 변화를 만들어 봐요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.